힙업공장 부천점, 핏블리 힙업공장 부천점에 가서 좀 전문적으로 PT를 받아볼까 합니다. 왜냐면 운동을 뭐 할지도 모르고 식단도 어떻게 짜는 것도 모르고 그냥 헬린이에요. <laughs> 여러분, 2층에 핏블리 힙업공장인데 다치면 병원 가도 됨. 그거 뭐지? 뭐 물어보셨죠?
일단 목적. 내가 운동을 하는 목적.
힙업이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힙업.
왜냐면은 엉덩이랑 그 허벅지랑 이렇게 구별이 돼야 되는데 그거 없어.
되는 거는 이 부위. 지금 뭐 볼펜이 많이 그어져 있기는 하죠. 제일 많이 강조하는 날개 축지는 이쪽에 있고.
이게 견갑이라고 하나요? 자매기 비틀질, 자매기 흥분해질, 자매기 펌프. 오늘 힙업공장 가가지고 PT 상담을 받았어요. 일단은 굉장히 좋았어요. 뭐가 좋았냐. 일단 헬린이다 보니까 뭐 근육을 이렇게 여기 이렇게 가리키면서 <laughs> 여기 느껴지시냐고 여기를 한번 느껴보세요 하는데 이렇게 가리키면 잘 모르거든요. 그리고 만져봐야지 내가 지금 운동을 제대로 하고 있고 이 근육을 잘 쓰고 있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아무래도 터치가 있어야 아, 내가 그래도 배우고 있구나, 잘 하고 있구나라는 게 있어서 저는 남녀 상관없이 어쨌든 터치에 과각 없이 좀 제가 운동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해 줄 수 있는 그런 분한테서 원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식단도 사실은 제가 그 패션 모델과 고등학교 때 이제 학과를 나왔었는데 닭가슴살이랑 삶은 계란이랑 고구마 요렇게 3개만 챙기고 다녔어요. 그래서 거의 굶는 식의 다이어트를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잘못된 거죠. 좀 약간 이제 식단적인 부분도 알려주신다고 하셨고 그거에 있어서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 하루라도 치팅 데이가 있구나. <laughs> 오늘 PT 내용으로 이제 듣고서는 한 번은 좀 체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은 PT 무료 체험으로 한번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어느 정도까지 하는지 뭐 그런 부분을 보나 봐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마 저랑 맞는 그 트레이너 선생님을 붙여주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연락 올 때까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아마 내일 연락 오지 않을까.